활기찬 한 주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신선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온 COMS TV입니다. 구월의 활기찬 새로운 한 주도 시작되었습니다. 새롭고 즐거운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영탁의 정규 앨범이 발매되자마자 대한민국에는 폼 미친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영탁은 제가 개인적으로 축구를 너무 좋아하는데 해외에서나 우리나라에서 활약하시는 선수들 중에 요즘 폼 미친 선수들이 많지 않냐라며 어느 공간 어느 곳에서 많은 분들이 본인의 폼을 발산할 때 비지엠으로 사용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폼 미쳤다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대한민국 전역에서 폼 미쳤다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축구장은 물론이며 야구장에서 폼 미쳤다가 흘러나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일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삼성라이온즈의 이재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디서 많이 익숙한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바로 영탁의 정규 앨범 타이틀곡 폼 미쳤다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재현은 최근에 자신의 등장곡으로 영탁의 폼 미쳤다로 변경한 듯 보여집니다. 이재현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천삼 년 이월생으로 이수초를 거쳐 선린중 서울고를 거치며 이천이 년 삼성의 일 차 지명으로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등장곡을 가만히 살펴보면 블랙핑크의 Kill This Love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이제 이십 대 초반이니 충분히 블랙핑크를 좋아할 나이입니다. 하지만 영탁의 신곡이 발매된 후 이재현의 등장곡이 폼 미쳤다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블랙핑크를 넘어선 영탁의 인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재현의 등장하자마자 삼성라이온즈 관객석에는 영탁의 폼 미쳤다를 열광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응원하는 이재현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 열띤 합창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등장곡 변경으로 야구장에서는 영탁의 폼 미쳤다가 연신 흘러나올 듯 예상됩니다. 삼성라이온즈에는 영탁의 등장곡에 또 있습니다. 바로 김동진 선수의 등장곡으로 영탁의 찐이야가 흘러나오는 중입니다. 이렇듯 삼성의 경기에서는 연신 영탁의 음악들로 독차지하며 야구팬들의 환호와 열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목을 변경하여 축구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에서도 가만히 살펴보면 슛을 때리는 폼 미친 장면에서는 영탁의 폼 미쳤다가 비지엠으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야구장은 물론이며 축구장까지 섭렵한 영탁의 음악입니다. 이렇듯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영탁의 대중적인 인기는 사그라들 줄 모르며 오히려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영탁이 프로듀싱한 사랑은 마끼아또의 주인공 두 자매의 폼 미쳤다의 챌린저 댄스를 살펴봐도 두 자매의 상큼한 폼 미친 댄스가 눈길을 끌어줍니다. 영탁이 프로듀싱한 보람이 생겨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퀸 구월호에는 영탁의 소식이 실렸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실렸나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영탁이 추구하는 대중성의 가치라는 소재로 영탁 특집이 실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탁이 추구하는 대중성의 가치는 영탁의 음악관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트롯이라는 한 장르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음악적 가치관으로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대중의 음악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싱어송라이터 영탁. 자세한 내용은 퀸 구월호를 구매하여 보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블랙핑크를 밀어내며 야구장에서 온통 영탁의 음악에 열광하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폼 미쳤다. 길을 비켜라. 찢었다. 찢었다. 따라오지 따라와봐.